할 거야.
오케이 그래.
아, 오픈을 못 넣네.
어, 나이스 선물.
아, 근문이 형 오늘 좋아.
어. 아, 저 저기 좀 막자, 막자. 저 한 명 좀 붙어라, 붙어.
저분 다 들어가. 하이에서 막아야 돼.
하이야, 삼 점까지 연속으로 들어.
어, 저 두 발에 그냥 가버리네.
롱 스텝인데. 몇 점, 몇 점 차야?
수비를 바꿔야 되는데. 제, 제 하나는 지금 경기가 망, 망가지는 게. 아니 제만 제가 지금
그 맨, 맨에, 맨에, 맨. 안 돼, 뭐, 맨.
저, 저 지금
제, 제가 제가 할게요. 아니요, 오 번은 제가 할게요. 제가 운동이 좋은 사람은 저 수비 조여주고 제가 수비에서 할게요. 그럼 제가 공격하면 되죠.
내가 네가 네가 삼십육 번 지금 유리한데 오.
내가 오.
누구야?
내가 팔.
뭐야, 뭘 하나.
가가지고 반대 바로 바로 타임 다시 다시.
아, 아이고, 던져야지.
뭐해, 뭐해, 아이.
아, 던져야지. 에이. 야, 스텝 봐. 아, 너무 길어.
우리가 실책을 하면 안 돼, 지금 막.
아,
속공을, 아니, 상황을 만들지 말아야 돼, 지금. 속공은 답이 없어.
쓸 수 있는 높이는 안 나왔어.
그래서 쏴야지.
점프해서 내가 쓸 수 있는 높이는 없어가지고.
쐈어야 되는데. 아, 자유투 라인에서 계속 하고 보니까. 슛!
그래, 그래, 좋아. 아직, 아직까지 희망 있어. 구 점.
어, 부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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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상.
오펜은, 오펜은 이거 파울 올라가요, 이거?
오펜 파울이야?
형, 오펜스는 팀 파울 올라가요? 안 올라가죠?
안 올라가.
안 올라가죠.
나 성훈 어디 갔어?
심판 보고 있네.
좀 이따, 나 다음번에.
나 성훈이를 나를 바꿔. 나 성훈이랑 바꿔야지. 내가 수비 지금 육 번이야.
네가 육 번이야? 너 육 번 어떻게 막아?
저기 육 번이고 뭐.
한번, 이번, 이번 교체하자.
팔 번, 팔 번. 팔 번.
시간 없는데? 야, 일 초를 남기고 딱 들어갔네. 아, 일 초만 좀. <laughs> 오.
성훈아, 잠깐 교체할게, 교체. 성훈아, 성훈아, 교체. 현민이야, 교체. 현민이야, 심판 좀 봐줘봐. 성훈아, 교체. 현민이야, 교체. 맨이야, 맨, 맨.
아, 이제 힘든다. 쏜다, 쏜다. 오, 아, 아, 아.
나 수비, 나 수비.
제, 제대로 들어, 들어갔으면.
근데 쟤네, 쟤 저런 거 잘한다.
아까 pick and roll 계속 얘기하더라고. Pick and roll 하더라고.
이 슛이 되니까 pick and roll 할 수 있는 거야. 다 드리블 치면서 슛. 나이스.
오, 따라간다.
에이, 막아요, 막아.
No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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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hing.
희균이 들어갈 타이밍을 잘 봐야 된다. 희균이 들어가야 돼.
현호?
어, 아니, 근처에 현민이랑 바꿔야 돼.
어, 현민이 여기 바꿔, 힘 바꿔.
아니, 아니, 아니.
응.
현민이.
네, 주경호 교체 할 거다.
저거. 오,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빠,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올라가, 삼 점 올라가.
아.
체력전이니까 체력 다 쏟아부어야 돼.
아이고. 어우. 오, 씨. 현웅이 다 넣었어.
나, 나, 형, 형 이제 올라가, 올라가, 스텝 왔어.
현웅이 한 십 점 넣은 것 같은데.
아, 양말이 씨 빵꾸난 것 같아.
아,
와, 너 진짜 셌다.
역시 클래스.
아, 지금 공격 옵션에서 현민이 하이 봐줘야 돼. 한 번 정도 봐줘야 돼. 그러니까 너 미들 레인지에서 점프 던진다 생각하고 좀 보지 마 지금. 어? 하이 채워주고 하이만 채워줘도 돼. 거기 볼 받고 하지 않아도 하이만 채워줘도 되고. 지금 사이드맨에서 지금 지금 뭐야 팔 번 공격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원투 터치 패스 해가지고 얘한테 볼 넘어가가지고 공격할 수 있게 하면 네가 센터를 땡, 땡, 땡겨오기만 해도 돼. 그렇지. 그러면 두 명이 되잖아. 이해됐지 지금? 땡겨오고 사이드에서 공격하라고. 아까. 그리고 반대쪽 너 왼쪽으로 가야지.
부저 눌러.
왼쪽으로 가야지.
약간
왼쪽 가야지.
저쪽이, 저쪽이 친구 우리 슛이더란 거지? 진짜. 어? 우리야 현호가 또 압박 좀 더 해야지 하나. 아, 현호, 현호 바꿀 거야.
지금 져가지고 우리 선생님하고 지금 바꿔주는 게 해야 돼.
저 바꾸지 마세요.
야, 주경하고 현호 바꿀 거야.
그렇지.
왜요?
아니야, 너 주경호 아니야 지금.
왜요? <laughs>
그냥, 아, 너 고문이 바꿀까? 고문이. 아, 고문이야 바꿔줘.
그래야, 그래, 그래.
이거
안 뛸 거야?
마지막
아, 근데 현호가 리스크가 섞어서 이게 섞어서 리스크가 있어가지고.
그렇죠. 저는 안 돼요. 쉴게요.
응.
아까 마지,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시간, 시간, 시간.
제발.
사, 오 초 올려. 시간 많이 올려라.
왜? 됐어.
잘 막았다.
아이씨.
진짜 잘 막았다.
아이, 바스켓이 안 나오냐. 아유. 시원하게.
한 개만, 한 개만.
형 왜 안 뛰세요?
아, 지금 손, 손등에 감기도 걸리고 있어. 어?
음, 한 번은 봐야 되는데 지금 좋긴 한데
아, 보는데 뭐, 지금, 아니, 좋으면 뭐. 체력이 떨어지면 막 그러는데, 아, 이제 수비가 되잖아.
체력 떨어지고 하이 보아서 바꿔야
아,
에너지 레벨.
아, 근데 아이 좋아요.
올라가, 올라가.
아우.
어, 나성은 최고.
아, 따라갔다.
한 개만 막으면 한 개만.
아, 팔 안 보지?
가, 가, 에, 에, 아유.
아, 현문이 형이 높다. 뒤로 제껴지네. 음. 뭐야, 뭐야, 뭐야.
현민아, 바꿔줄까?
아니, 괜찮아. 삼 분 남았는데.
아니, 뛸 수 있어? 현민아, 다음번에 교체한다. 한번 전력 투어해, 전력.
와, <laughs> 야, 열심히 뛴다. 오,
확실하게, 확실하게. 들어왔다.
아.
타임 불러줘, 무조건. 저거 무조건 타임이야.
네. 타임아웃이죠. 작전 타임.
어, 타임 할 에이.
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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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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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아웃.
타임아웃! 작전 타임! 리얼팀.
이 형이 밀당을 잘하네. 이 형이 밀당을 잘하네.
진짜 다들 수비를 잘했는데 체력 떨어졌어.
근데 수비는 공격이 좀 안 돼.
체력이.
경호하고 현호하고 교체하고.
저 안 해도 안 해도 돼요.
아,
어, 구경 화이팅!
희균이하고 현민이 교체 한번, 현민 교체 한번 해봐.
두경호 두경호
현민아. 희균이가 나가고 희균아 수비, 수비. 맨 잡아줘야 돼. 맨투맨 수비. 현호 나가.
나가요?
얘기해. 뭐.
내가 네 몫을
파이팅입니다.
두경호가 어마어마한 수비를 해요.
아, 저, 아, 지금 맨투맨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어마어마한 수비를 해.
매냐 매 빨리. 아, 공격도 봐야 되니까. 그냥 공격 공격에 떨어졌어 아직.
육 번입니다.
응.
아, 두 개는 탈 것 같은데 못 털고 있네.
근데 나가, 형 나가.
기다리고 있어요.
너 몇 번인데? 너가
육 번이에요.
육 번이죠. 스크린 걸어줘요, 계속. 계속 스크린 걸려서
성우를 뺐어요. 이거는 에너지 레벨에서 지금.
나서?
어, 얘 지금 지금 수비에서 어마어마한 영향을 했어 지금. 지금 봐봐, 이거 분석을 한번 해봐봐.
를 아까 미리 써.
나성훈의 공격력을 생각하지 마.
빠져나가는
이거는 시도 게임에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해야지 공격에 너무 치우치면 돼. 지금. 야, 그리고 건물이 페이스 뺏어 먹잖아 이쪽에.
또, 뭐 있는데?
왜 왜?
별로 가라며.
슬리빙 아니, 뭐 있는데?
슬라이드 쓰고.
아, 그러네. 오른쪽이네요. 아, 거꾸로 놨네 내가.
공략을 해도 네가 같이
이게, 이게 shot clock이죠. 이게 shot clock.
이십사 초?
Game clock이고.
어, 그래.
스타트.
어, 시간
걸렸다.
올라가.
아이고. 나이스.
현호, 현호. 슛이 그냥 너무 안 들어가네, 현호. 현호야, 맨 잘 맞고 공격 삼 점 하나만 넣어줘. 죽어라 따라다녀, 현호. <laughs>
계속 걸려, 지금. 걸어줘요, 계속. 따라다녀요.
그냥 막 붙어, 그냥 붙어, 붙어, 현호 붙어.
어, 에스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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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One possession, 이 점.
신현우 헤딩을 하고 그래.
갈게요.
영 점 아니었어?
이 점, 이 점.
넣었잖아, 현우가.
그거 올라갔어.
아니, 아까 사 점 차, 사 점 차였잖아. 아니?
그래서 지금 이 점 차인 거예요.
현우가 사육점 두 개 넣었잖아. 아니?
아니 아니야.
어? 아니, 이거 맞나 싶어.
예, 맞아요.
현우가 레이업 넣은 거 올렸다고?
예, 올렸어요.
이게
현웅이 형님 자유투 올렸고.
아니, 그 사 점 차이 시작한 거 아니었어? 아까?
언제요?
아니, 아까 사 점 차이 현우가 내가 못 봤네.
사십육 초, 사십육 초. 두 개 맞고 두 개 넣으면 됩니다.
압박이, 압박, 압박, 압박.
아, 나이스.
파울, 파울 내겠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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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음부터 팀 파울 이제 네 개, 네 개 올라가서 이제. 빨리, 빠른 공격, 빠른 공격. 파울 아니야?
점수는요?
아, 예.
파울 맞는데. 걸렸어? 아이고, 손 아니, 딱 걸린 것 같은데?
십 초, 십 초, 팔, 칠, 육.
파울이야?
공이 아니라 완전 손 걸렸는데.
아예 안 보였어.
너는 안 보였다? 아니, 뭐, 이게
너는 아예 각도가
그지?
확인했는데.
얘 봐줘서 파울 맞잖아.
저, 저 파울 많은 것 같아요.
너는 안 보였어.
파울 많은 것 같은데. 일 점 사 초 남았습니다.
이 형 약간 대회 대회 연습형이었나? 필살기 대회 연습형 필살기였나?
그래도 그래도 맨투맨에서 수비에서 잘 나왔지. 어. 그래도 교체 났어서 우리가 아예 경기가 운영이 안 됐어.